대한민국의 모든 마을들이 행복하길 바라며 충청북도와 씨앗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충청북도 행복마을. 올해도 스무 곳의 마을들이 행복마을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그 과정들이 어땠는지 함께 돌아볼까요? 먼저 행복마을 사업이 다소 생소한 마을분들을 모시고 사업에 관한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는 시군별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아직은 그저 어렵기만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지만 행복한 우리 마을을 위해 자그마한 희망을 품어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행복마을 사업이 시작되는데요. 전문가의 멘토링과 교육을 바탕으로 여전히 서툴기만 한 마을 주민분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참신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겠죠?
무엇 무엇 때문에 행복하다. 자, 붙여볼게요.
현실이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행복한 마을로 이끌어 나가자고 했습니다.
역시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죠. 행복마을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행한 선배 마을을 직접 찾아가 둘러보는 선진지 견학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그 경험한 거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행복마을 선배님의 경험 서린 조언을 듣고 좋은 평가를 받았던 선배 마을의 결과물들을 둘러보면서 우리 마을에는 어떤 부분을 어떻게 접목하면 좋을지 고민해보는 시간.
아, 저희가 이제 사실은 제가 올해 처음 이장이 되었는데, 저희가 이장이 되면서 행복마을을 지원하게 된 동기는 더 마을 주민을 더 행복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어차피 기왕 사는 거 그렇게 좀 살 수 있을까 좀 고민하다가 이렇게 행복마을 만들기라는 사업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지원하게 되었고요. 지금 아마도 우리 일 단계 사업이 끝날 때쯤 되면 어, 좀 더 유아밀리가 행복하고 그리고 좀 더 재미있게 그렇게 좀 진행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마을도 참 예쁘거든요. 근데 우리 마을도 아직은 조금 미흡하지만 이 행복마을 가꾸기로 인해서 더 예쁘게 가꿀 자신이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그저 걱정이었지만 이렇게 선배 마을을 둘러보니 오히려 자신감이 생기는데요.
아, 오늘 견학을 다니면서 느낀 점은 참 많아요. 이게 마을 주민들이 합심을 하면은 안 되는 게 없겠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꼈는데, 이렇게 이런 사업을 하면서 같이 단합이 잘 돼 나가고 협조가 잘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우리가 하는 것도 잘 되리라 믿고 있어요.
여러 선진지 마을을 둘러보며 우리 마을과 닮은 점 혹은 다른 점을 비교해보니 이제 슬슬 우리 마을을 어떻게 꾸며볼지 윤곽이 나오네요.
그 어르, 어르신들도 전부 다, 다 글씨를 알았다는 자체, 또 각자 책을 만들어서 옛날 이야기에서 또 만들어서 문패까지 만들었을 때 너무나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마을에 가면은 정말 새롭게 뭔가 주민들을 교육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리 마을로 돌아가 빨리 실행에 옮기고 싶은 마음에 괜히 설레이는 마음까지 드는데요. 이제 정말 마을을 위해 땀 흘리는 시간만 남았네요.
유아밀리 화이팅!
송현리 화이팅!
화이팅!
어느덧 일 단계 행복마을 사업이 반 이상이 지났고 정기적으로 이어진 리더 교육의 심화과정만이 남았습니다. 스무 곳 마을의 주민분들이 오랜만에 함께 자리를 갖는 시간. 이날은 각 분야 전문가의 교육은 물론이고 각 마을별로 지금까지의 행복마을 사업 실적을 발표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리고 이어지는 두근거리는 시간, 바로 경연대회 발표 순번 추첨입니다.
십삼 번 어떻게 전부 전부 중앙? 세 번, 이 번, 십이 번, 하단 일, 이.
자, 이제 그분들이 마을에 오십니다. 바로 행복마을 사업 현장평가단 분들인데요. 현장평가단은 각 분야 전문가와 선진지 마을의 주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선욱 위원장님.
다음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원래는 이제 그게 올해 저희가 설치를 할 계획이었었는데,
아, 이걸 전시회나 이렇게 체험 축제로까지.
그런 꽃마을이 된 게 되게 아름답고 이게 또 주민들의 노력인 것 같고요.
현장평가는 그동안 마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얼마나 마을 주민들 간의 단합과 화합이 있었는지 브리핑과 현장 검증을 통해 점수를 매기게 되는데요. 바로 이 단계 사업 도전 가능 여부에 크게 반영이 됩니다. 올해 역시나 모든 마을이 적극적으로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조금은 서툴고 어려운 브리핑, 그리고 긴장감이 맴도는 평가 현장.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막상 돌아보니 또 아쉽기만 한 시간.
어, 네, 제가 이제 어, 행복마을 현장 평가를 몇 년째 하고 있는데 항상 느끼는 건데 그 표정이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있는 모습을 볼 때 어, 굉장히 저도 어, 이렇게 우리가 행복을 찾을 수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어, 그 마을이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항상 보고 있고 제 마음도 항상 즐겁습니다.
이쁘게 꾸민 우리 마을, 우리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홍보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니 제대로 말도 안 나오고 참 뭐 하나 쉬운 게 없네요. 자, 그럼 우리 마을 홍보 영상 맛배기로 조금 보여드릴까요?
저는 사평사리 두산마을에 사는 고창원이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오, 아이고, 다시. <laughs> 내망일입니다.
이렇게 꽃길을 해놓고 아름답게 해놓으니까 이 늙어서 와서 바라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이천이십이 년 충청북도 행복마을 사업. 여러분은 어땠나요? 만족스러웠나요? 아쉬운 마음 가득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다 끝났어요. 우리 함께 좋은 결과만 기다려보자고요.